우리의 믿음을 격려하고 강화할 수 있는 메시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히브리서 11장 1절로 넘겨봅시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과 연결시켜주는 강력한 힘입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중요성을 상기시키고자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 수 있는 도전과 불확실성 시련에 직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말씀하신 수많은 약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약속들은 우리 삶의 희망과 평안 방향을 제시하는 귀중한 보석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약속 중 하나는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약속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한 영생의 선물을 확신시켜줍니다. 또한 하나님은 도전과 시련 속에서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불확실성과 두려움의 시대에 붙잡을 수 있는 위로가 되는 약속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어떻게 강화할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몰입해야 합니다. 성경은 궁극적인 진리의 원천이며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우리는 믿음의 기초를 튼튼히 다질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열렬하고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통로이며 마음을 쏟아내고 의문을 표현하며 그분의 인도를 구할 수 있는 곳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신앙 여정에서 우리를 지지하고 격려해 줄 수 있는 신자 공동체와 함께해야 합니다. 신도들의 교제는 책임감, 기도, 격려의 장을 제공하여 우리가 믿음을 굳건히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싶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자연에서 보거나 이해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신뢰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흔들리지 않고 확신하며 닻을 내리는 믿음을 계속 키워나가도록 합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며 걸어갑시다. 믿음이 인생의 모든 계절에 우리를 인도하는 빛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변함없는 약속을 변함없이 신뢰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